가족의 화목과 평화 그리고 육십육 년생 친구들의 우정을 위하여 항상 진심을 다했던 만세맨이 가장 사랑하고 존경했던 최용호 형님께서 어제 육십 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. 우리 아내 한주연, 아들 최보윤, 그리고 모든 가족들과 사랑하는 친구, 동료, 그리고 모두는 우리 최용호 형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했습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저희들 생각하지 마시고 형님의 편안한 영면만 기원 드리겠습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최용호 형님의 영면을 기원하며 사랑하고 존경했던 최용호 형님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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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 부디 영면하세요.